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용도변경티비입니다. 혹시 스마트폰 카메라를 사용하다가 이런 경우를 경험하지 않으셨나요? 후레쉬를 켜고 싶은데 후레쉬가 켜지지 않는다. 이런 경우를 경험하지 않으셨습니까?
카메라를 열면은 카메라 화면 아래쪽에 이런 부분들이 나타납니다. 이것이 줌 렌즈입니다. 점 육으로 표시된 것은 울트라 와이드 렌즈, 이런 일반 렌즈, 그리고 삼과 십이 있습니다. 삼과 십은 망원 렌즈라고 합니다.
네, 일반 렌즈로 갔을 때 이까지는 현재 이 후레쉬가 활성화되어 있습니다. 끌 수도 있고 후레쉬를 끌 수도 있고 켤 수도 있는 것입니다. 그런데 다시 줌 렌즈를 앞쪽으로 옮겨가 보겠습니다. 영 점 육을 터치해 보겠습니다. 그 순간 점 육 울트라 와이드 렌즈입니다. 이 경우에는 위에 보시면은 후레쉬가 활성화되어 있지 않습니다. 후레쉬를 켤 수 없다는 것입니다. 다시 일을 눌러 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위에 보시면은 바로 후레쉬가 활성화되어 있습니다. 켤 수도 있고 끌 수도 있는 것입니다. 울트라 와이드 렌즈, 이것을 선택을 하고 후레쉬를 한번 켜보겠습니다. 선택을 했습니다. 그러면 후레쉬 부분이 이렇게 비활성화되어 있습니다. 한번 터치를 해보겠습니다. 이러면 울트라 와이드 렌즈와 함께 사용할 수 없어요 라고 나옵니다. 울트라 와이드 렌즈, 즉 점 육으로 렌즈를 바꿨을 때는 후레쉬를 켤 수 없다는 것입니다. 참고하셔서 후레쉬가 켜지지 않았을 때 아, 내 스마트폰 카메라가 고장이 났나? 이런 생각을 하지 마시고 이 경우는 후레쉬를 켤 수 없게 돼 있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용도변경티비는 계속해서 스마트폰 사진과 관련해서 또 스마트폰 카메라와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내용을 알기 쉽게 계속 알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